네, 스월백입니다. 쿠팡 매출 사천만 원, 팔천만 원 잘 나왔는데도 망한 사장님들 실제로 꽤 봤습니다. 매출은 계속 늘어나는데 정작 통장은 점점 말라갑니다. 바로 정산구조와 마진 때문인데요. 쿠팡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늦게 그리고 적게 정산됩니다. 쿠팡에서는 돈을 한 번에 다 주지 않습니다. 게다가 광고비는 미리 빼갑니다. 네이버와 쿠팡의 가장 큰 차이가 정산입니다. 네이버는 빠른 정산을 지원해 현금 흐름을 돌릴 수 있지만 쿠팡은 정산이 길면 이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물건을 오백만 원어치 사서 천만 원의 매출이 발생했다면 이미 내 오백만 원은 통장에서 빠져나갔지만 천만 원은 두 달 뒤에 받게 되니 마이너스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이러한 정산 구조는 꼭 알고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쿠팡 윙 판매자 정보 하단에 추가 판매 정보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그 다음 화면에 정산 유형이란 게 보일 겁니다. 여기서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면 주정산, 월정산 선택이 가능하고요. 첫 정산을 받아보시면 왜 이리 적게 들어와 라고 느끼실 텐데 그 이유는 정산 기간 중 구매 확정된 것만 정산되고요. 두 번째로는 정산 매출의 칠십 퍼센트만 선정산됩니다. 세 번째로는 선정산의 광고비도 같이 정산됩니다. 위 내용 때문에 여러분들이 첫 정산을 받으면 상당히 적게 들어온다 라고 느끼실 거고요. 그럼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산은 언제 들어오냐? 육십 영업일 뒤에 정산이 됩니다. 제가 쉽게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생활용품 한 개 만 원에 판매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원가는 삼천 원이고요. 쿠팡 수수료는 십일 점 팔 퍼센트로 부가세 포함해서 가정을 하겠습니다. 입출고 배송비는 이천백오십 원으로 가정을 하고요. 광고비는 상품 판매가의 십 퍼센트로 타이트하게 잡아봤고요. 부가세 포함해서 총 천백 원의 금액이 빠져나갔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개당 판매하실 때 남는 금액은 이천오백육십이 원이라고 나오는데요. 여러 가지 비용을 지불해도 남는 돈이 있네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정산 구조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달에 천 개 판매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천만 원 매출 중에 구매 확정된 기준 오백만 원만 정산이 가능합니다. 일만 원짜리 상품을 천 개 판매해서 천만 원의 매출이 나왔지만 모두 다 구매 확정이 되진 않았겠죠. 구매 확정된 기준 오백만 원만 정산이 가능하고요. 그 중에서도 칠십 퍼센트만 먼저 지급을 합니다. 그러면 삼백오십만 원이란 금액이 나오고요. 광고비 백만 원이 빠지면 실제 입금액은 여러분들은 약 이백오십만 원이 입금이 되는 건데, 여기서 문제가 이미 원가, 여러분들이 천 개를 판매하려면 삼백만 원은 여러분들 통장에서 이미 빠져나가고 택배비도 이백십오만 원을 선결제했기 때문에 통장은 마이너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천 개씩 팔면 매번 마이너스가 생깁니다. 약 이에서 삼 회전치의 구매 확정 및 잔여 정산분이 누적되어야 처음에 마이너스가 해소되는 구조이고요. 이러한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내가 판매된 금액에 바로 정산을 해주지 않을 뿐더러 구매 확정된 건에 한해서 칠십 퍼센트만 선정산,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육십 영업일 뒤에 해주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즉 여러분들은 천 개 이상을 팔아야 정산 누적으로 마이너스가 해소가 됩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항상 선 지출이 정산보다 빠르기 때문에 자금 여유가 없으면 마케팅을 지속할 수 없겠죠. 제품을 계속해서 구매해야 되고 광고비를 내야 되고 택배비를 내야 하지만 여러분들이 자금 여유가 없으면 이러한 판매 활동이 지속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타 유튜브에서 말하는 무자본으로 로켓그로스 가능하다라는 말은 저는 꼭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포함되지 않은 금액들도 있습니다. 인건비, 그리고 창고로 보내는 물류비, 그리고 부가세, 종소세 등 세금이 있고요. 그리고 포장 비용, 이렇게 여러 가지 비용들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결론은 여러분들이 삼천 원에 사와서 일만 원에 팔면 광고 수익률이 팔백에서 천 퍼센트, 로아스라고 하죠. 로아스가 이 정도 나오지 않는 이상 여러분은 거의 손해볼 가능성이 매우 큰 겁니다. 심지어 입고 후 삼십일 일 이후부터는 보관 비용, 반품 회수비, 재입고비 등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 추가 비용에 관한 정보는 여러분들이 다시 쿠팡 윙으로 들어와서요, 도움말을 눌러주시고 밑에 쪽에 보면은 로켓그로스라는 게 있을 겁니다. 로켓그로스를 눌러주신 다음에 로켓그로스 서비스 비용이란 게 있을 거예요. 이걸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링크가 하나 나옵니다. 판매 수수료 및 비용 안내인데요. 이 링크를 통해 접속해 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보관비, 반품 회수비 등 이런 것들도 여기서 정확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쿠팡은 하면 안 되는 걸까요? 물론 방법은 있습니다. 우선 쿠팡은 쇼핑 일 위 플랫폼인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근데 셀러가 쇼핑 일 위 플랫폼에서 판매를 하지 않는다면 어디서 팔까요? 네이버를 주력으로 가져가시는 분도 있지만 쿠팡은 놓을 수 없는 플랫폼이고 초보자는 쿠팡이 판매하기 더 쉬운 게 맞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그렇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최대한 물건을 비싸게 판매해야 하고요. 현금 흐름을 잘 이용해야 합니다. 마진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다 제외하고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세팅해야 합니다. 도매꾹에서 가져와서 그냥 팔고 대량 등록으로 팔아서 수익 버는 시대는 저는 이제 끝났다라고 보고 있고요. 현금 흐름도 신경 쓰며 한 개를 팔더라도 고마진 세팅 위주로 하셔야 하며 보통 시즌 아이템, 건강 관련 아이템이 고마진에 유리합니다. 하지만 제가 쿠팡에 접속해서 건강 관련 아이템, 예를 들어 비타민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대부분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브랜드 아임비타, 고려은단, 센트롬 이런 대기업들이 전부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장악한 이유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건강기능식품 이런 건강 관련 쪽이 재구매도 많고 마진도 높기 때문에 이미 대기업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먹거리는 시즌 제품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문제를 겪지 않으려면 애초에 시즌 제품으로 고마진 세팅을 들어가셔야 하고, 두 번째로는 정산 주기도 잘 신경 써주셔야 하지만 판매하며 광고하며 신경 쓰기에는 일 인 기업으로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올라를 쓰고 있는데요. 올라는 네이버 통해서도 쉽게 접속이 가능하고요. 이미 유명하지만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구매 확정권이 아닌 결제 완료만 되어도 올라에서는 선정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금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대출이 아닌 핀테크 서비스이며 쿠팡뿐만 아니라 스마트스토어 십일 번가 무신사 등 열네 개 쇼핑몰 선정산을 제공하고 있어서 자주 애용하고 있고요. 쿠팡 윙 보시면 정산 아래에 셀러 월렛이란 제도가 있습니다. 쿠팡 셀러 월렛에서도 선정산을 받을 수 있는데 이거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셀러 월렛은 여러분들이 아래 내려보시면 빠른 정산금에서 광고비 등 운영비용은 어떻게 계산되나요? 항목을 보시면 셀러 월렛은 구매 확정 기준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셀러 월렛은 구매 확정권에 대해서만 선정산이 가능하고 올라는 결제 완료로 바뀌면 바로 선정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순환율을 비교해 봤을 때는 올라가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올라 서비스에서 제가 앞에 말씀드린 정산 주기, 이런 자금 흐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정산 달력이란 서비스가 있는데요. 선정산금액 확인을 여러분들이 눌러주시고 우측 하단에 보시면 정산 달력 보러 가기라는 게 나오실 겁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연동을 했기 때문에 바로 나오지만 여러분들도 쿠팡 계정과 연동을 하시면 우리가 엑셀로 굳이 하지 않아도 정산 일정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달 단위 달력 화면에서 손쉽게 볼 수 있으며 쇼핑몰별로 정산 내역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저는 여기서 지출 내역 추가, 예를 들어 광고비, 물류비, 인건비 이런 식으로 직접 입력을 해두고 내 실제 잔액이 얼마나 남았는지도 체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마이너스 오십만 원을 광고비로 입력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총 금액 마이너스 오십만 원, 광고비, 물류비, 인건비 이렇게 우리가 손쉽게 체크하면서 내 현금 흐름을 계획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쇼핑몰 셀러라면 오늘 내용으로 내 현금 흐름이 얼마나 중요하고 쿠팡의 정산 구조가 이런 식이었구나 라는 걸 많이 느끼실 텐데요. 쿠팡의 정산 구조를 여러분들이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러한 유용한 서비스, 정산 달력 같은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내 현금은 얼마나 나가고 있고 내 지출은 어느 정도 되고 있구나 라는 거를 미리미리 기록해둬서 여러분들이 쇼핑몰을 보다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현금 흐름도 잘 확인하고 고마진 세팅으로 쿠팡을 진행한다면 쿠팡의 장점도 가져가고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쿠팡은 우리나라 일 위 쇼핑 앱입니다. 로켓 배송이랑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구조를 이용할지 이용당할지는 여러분들 선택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구독해주시고 남들보다 앞서 나가 보세요.